네, 설 명절 잘 보내셨나요? 네, 지난주에 많은 실적 발표들이 이어지는 가운데 한 가지 부정적인 뉴스가 증시에 찬물을 끼얹었죠. 네, 중국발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 내 팔십 명 이상의 사망자를 내고 한국과 미국, 호주와 프랑스 등으로 급속히 확산이 되고 있는데요. 치명적인 질병 확산으로 전 세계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입진 않을까 우려를 하고 계시는 상황에서 나스닥 지수는 이십사 일 장중 구천사백오십일 점 사삼으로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기도 했지만요. 역시나 우한 폐렴 확산에 대한 공포로 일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구천백삼십구 점 삼일 포인트에 마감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내일 연준의 미팅 그리고 목요일에 이어질 사 분기 지디피 발표를 앞둔 상황에서 오늘은 이번 주에 발표될 대형 테크주 세 종목의 실적 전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업은 애플입니다. 애플은 오늘 이십팔 일 시장 마감 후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실적을 발표하죠. 새로운 아이폰 기종에 대한 수요 회복과 주변 기기 서비스로 수익을 올린 애플의 주가는요, 지난 일 년간 두 배나 급등했습니다. 아이폰은 그동안 효자 상품 노릇을 톡톡히 해왔지만요, 작년 초에 높은 가격 때문에 일시적인 약세를 보이기도 했었죠. 하지만 현재는 에어팟과 같은 웨어러블 기기나 아이클라우드, 또 그리고 애플 뮤직 등과 같은 서비스가 미치는 수익의 증가로 긍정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일 분기 주당 순이익은 오 점 오사 달러, 매출은 팔백팔십삼 점 팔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백사조 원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또 주가는 지난 이십사 일 사상 최고가인 삼백이십삼 점 삼삼 달러를 경신한 가운데 월요일 주가는 이 점 구 퍼센트 마감한 삼백팔 점 구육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네, 다음은 페이스북입니다. 수요일 이십구 일 시장 마감 후에 사 분기 실적을 발표할 예정인데요. 네, 페이스북은 이천십이 년도에 어, 상장을 한 이후로 쭉 이렇게 상, 성장세를 보이다가 이천십팔 년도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나 선거 조작 등의 스캔들에 휩싸여서 힘든 한 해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당국의 반독점법 위반 조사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이천십구 년도에 반등한 바가 있었죠. 네, 지난 이천십 년대에 가장 많이 다운로드한 어플 탑 텐에서도요. 일 위가 페이스북, 이 위가 페이스북 메신저, 삼 위가 왓츠앱, 사 위가 인스타그램으로 일 위부터 사 위까지가 모두 페이스북의 프로덕트가 차지를 했는데요. 지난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도 신규 이용자 수의 증가로 전 세계의 이용자 월간 이십팔억 명의 이용자가 이 기업 서비스 중에 하나를 사용하고 있다는 걸 증명해 보였습니다.
또한 지난 이십이일 사상 최고가인 이백이십이 점 칠오 달러를 기록한 상황에서 월요일 주가는 일 점 사 퍼센트 소폭 하락한 이백십사 점 구일 달러에 마감을 했는데요. 이번 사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시장에서는 매출로 이백팔십구억 달러 그리고 주당 순이익은 이 점 오이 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은 마이크로소프트로 이십구일 수요일 시장 마감 후 이천이십 년 회계연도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예정돼 있습니다. 시장은 주당 순이익으로 일 점 삼이 달러, 매출은 삼백오십칠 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지난해 오십육 점 팔 퍼센트라는 기록적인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십 년 만에 최고가를 경신했죠. 그리고 주가는 지난 이십일일 다시 사상 최고가인 백육십팔 점 일팔 달러를 기록을 했고요. 월요일에는 일 점 칠 퍼센트 하락한 백이십육 점 이칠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예, 그리고 지난 일 분기 실적 발표에서 아루즈 클라우드 서비스와 오피스 인터넷 버전으로 매출과 수익 모두 지속적인 성장세를 보여줬는데요. 아루즈 서비스의 매출은 최근 분기 오십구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그전 분기에도 각각 육십사 퍼센트 그리고 이전에는 칠십삼 퍼센트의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만약에 이번 실적에서 이 부분의 매출 성장이 부진한 모습을 보인다면 이번 주 주가는 일부 하락할 가능성이 배제할 수는 없겠습니다. 지금까지 인베스팅닷컴에서 전하는 글로벌 금융시장 펄스였습니다.